자, 이번 시간에는 음력 10월에 이즈모 대사에서 800만 신들이 모여서 한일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력 10월, 지금 이제 음력 10월이죠. 이즈모 대사라고 하는 것은 어디 있습니까? 일본에 있죠. 일본에 멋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이 거대한 대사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즈모 대사라고 합니다. 자, 이즈모 대사, 추룬 대사라고 하죠. 자, 이즈모 대사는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냐면, 우리나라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거기에 이즈모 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즈모 대사 위치고요. 그래서 예로부터 이즈모 대사, 이즈모 지역이라고 하는 곳은 다른 나라를 떠나가지고 신라에서부터 신라 사람들이 건너간 곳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이즈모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요거를 잘 눈여겨보시고, 자, 음력 10월입니다. 이 10월에 대한 다른 명칭들이 일본에 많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신무월, 신이 없는 달이다. 신유월, 신이 있는 달이다. 신제월, 신이 존재한 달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과연? 우리가 이것까지 알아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와 관련이 있다면 좀 알 필요가 있겠지요. 자, 그래서 이 800만 신들의 총회가 열리는 곳이 바로 이즈모 대사다. 이즈모 대사의 위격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800만 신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일본에 800만 신이 있는데 이 800만 명이나 되는 전국의 신들이, 일본 전국의 신들이 음력 10월이 되면은 이즈모 대사에 집합해가지고 총회를 연다고 합니다. 전국 신사는 그러면은 지역의 신들이 전부 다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은 10월은 신이 없는 달이라고 해서 신무월, 간나스키. 우리말로 하면 좀 이상하죠. 간나스키. 신이 없는 달이라고 하고, 신들이 모인 이즈모는 이 지역은 뭐냐면 신제월이라고 해서 신이 있는 달, 카미 아리츠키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신제월이라고 이제 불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신들이 모인 이즈모 지역만이 신이 있는 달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거의 축제를 하는 거죠. 그 달이 언제냐면 이제 음력 10월인데 정확하게는 언제냐? 음력 10월 11일에서 17일까지 일주일 동안, 올해로 보면 언제입니까? 11월 23일, 24, 25, 26, 27, 28, 29일이죠. 그래서 이때 뭐냐면 일주일 동안에 이즈모 대사에서는 간 아리사이가 진행된다. 신제제라고 하는 신이 있으니까 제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그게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신들의 회의가 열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음력 10월 11일에서 17일까지 일주일 동안 이즈모 대사에서 간 아리사이가 진행된다. 그리고 카미하카리 신들의 회의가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즈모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추룬대사에 보면 자, 이제 시작하는 날이 언제입니까? 23일인가요? 그때 이제 시작을 하고요. 29일 날, 29일에는 뭐가 되냐면 거출제라고 해서 모든 신들이 이제 가시는 거예요. 신들이 오고, 그리고 환영을 하고, 그 11월 22일에 그런 게 있죠. 신을 맞이하는 그런 행사가 있습니다. 신영제 뭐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29일은 신이 가는 날이라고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에 그런 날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즈모에 그러면은 모인 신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이즈모에 모인 신들은 이즈모 대사의 본전 동쪽과 서쪽에 마련한 19사가 있어요. 19개의 사에 숙소를 잡아서 머물고, 신들이 머무는 거죠. 동쪽에 19사, 그 다음에 서쪽에 19사 해가지고 모두 38개의 숙소가 있다. 이 38개의 숙소에 전국에서 모인 800만 신들이 나뉘어 가지고 거기에 있는 겁니다. 신들은 이즈모 대사에 모여서 종종 회의를 개최하기도 하고, 본사의 서쪽 방향에 있는 상궁이 신들의 회의소가 되는데, 신들은 38개 숙소에 머물다가 어디로 가냐면 상궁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가 이제 상궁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본사의 서쪽 방향에 있는 상궁이 신들의 회의소다. 신들은 38개의 숙소에 머물다가 회의를 위해서 이 상궁으로 온다라고 합니다. 자, 음력 10월 상달 이즈모 대사에서 일본 열도의 800만 신들이 모여서 여기에서 멈춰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일주일간, 그러면 이것만 하느냐? 그들이 무엇을 하느냐? 한반도와는 무슨 관계냐라고 하는 거죠. 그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원대 김철수 교수님이 이제 일본 역사에 대한 전문가시죠. 그래서 이 김철수 교수님에 의하면은 이즈모 대사의 신체에는 놀라운 사실이 담겨 있다. 이즈모 대사의 신체 방향, 곧 오쿠니 누 시노가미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바로 서쪽이다. 서쪽이라는 겁니다. 이즈모 대사의 신체 자체가 서쪽을 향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라고 하는 거죠. 자, 이즈모 대사가 신체가 하는 방향이 보통은 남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이즈모 대사의 어떤 신체 그리고 그 주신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냐? 서쪽이라는 겁니다. 정서쪽에 뭐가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부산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신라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도를 펴고 신체가 바라보는 이즈모 대사의 서쪽을 짚어보면 바다와 맞닿은 곳에 히노미사키 언덕이 나타나고, 뭐 어떤 언덕에 이렇게 탑이나 등대 같은 게 있죠. 그 언덕이 있고, 그 바다를 건너 서쪽으로 계속 나아가면 스사노가 고천원에서 나와 살았던 신라가 있을 것이다. 신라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즈모 대사의 신체는 선조의 고향, 뿌리의 나라인 신라를 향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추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왜 신체를 그렇게 해놨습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서쪽을 향해서, 그럼 1년에 한 번 10월 달에 모여서 서쪽을 향해서 경배를 하는 것이 아니냐. 모든 그 쉽게 얘기하면 인간의 어떤 업무로 본다면 전국에서 신들이 업무를 보고 있다가 그 업무 보고서 있잖아요. 종합보고서를 갖다가 딱 해가지고 종합보고서를 어디로 올리냐? 한반도 쪽으로 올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10월에 우리는 뭐가 있습니까? 10월에 천제가 있죠. 10월이 되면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저 우주의 통치자, 최고의 주재자, 삼신 상제님께 천제를 지냈습니다. 10월 상달에 하늘의 제사를 지냈다. 삼한의 예풍속에 10월 상일에는 모두가 나라의 큰 축제에 참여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10월 상달, 10월에 하늘의 제사를 지냈으니 제사를 지내고 뭐 수일간 대동제 같은 것을 열었죠. 그래서 온 백성들이 밝은 모습으로 즐거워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천제를 지내는 그 달이 뭐냐면 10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10월에 개천절이 있잖아요. 쭉 이어지는 그러한 풍속이 있는데 이 풍속이 있을 때 그때 10월에 모이는 거잖아요. 그 10월에 일본의 만신, 800만 신들도 모여가지고 한반도 쪽을 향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10월 이즈모에 모인 800만 신들은 한반도를 향해 1년간의 지난 일들을 취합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보고를 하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경배를 하고, 어떻게 보면은 신들 간에서는 뭐 천명을 받기도 하고 앞으로 잘 해라 라고 하는 것을 하기도 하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여러 가지 유물과 유적이 보여주는 것이죠. 이즈모 대사의 그 자체도 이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천부경 문화에서부터 우리의 어떤 철학들이 다 가미된 그런 이즈모 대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신라의 신사도 굉장히 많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뭐 모든 그 어떤 일본 열도로 이렇게 넘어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이 이즈모 대사에서 10월에 행하는 이러한 그들만의 어떤 신들의 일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우리가 이 10월 달이 됐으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